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십사 회차 프로토 배당 분석 영, 영상입니다. <clears throat> 어, 일단 내일, 내일 새벽 경기 축구가 일곱 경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 농구 일 번 삼성생명대 비엔케이 썸, 어, 저는 언오바만, 어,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 정배, 기본 정배보다 이제 핸디 정배로 보는 게 맞아요. 일 점 오 이상이, 일 점 오 이상 구간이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핸디 정배보다 언오바 정배가 높아요. 그러면은 이 경기는 역배, 어, 오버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어, 핸디 정배보다 핸디 역배보다 배당이 더 낮아요. 이럴 경우에는 그냥 언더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어, 배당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저는, 어, 이 경기 그냥 언더, 언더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성화재 현대캐피탈, 어, 이 경기는 핸디 배당 보면 답 나와 있죠. 일칠구 일육구, 예. 현대캐피탈, 어, 프렌 승입니다. 어, 프렌 승이니까 그냥 언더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다음 경기, 어, 흥국생명 대 인삼공사, 이거 보시면은 이 점 오 프렌을 줬어요. 이 점 오 프렌을 주고도 일 점 육구 정배죠. 이런 이 경기 보시면은 일, 백삼십구 점 오 언오바를 기준점을 백삼십구 점 오를 줬어요. 이런, 이런 경기는, 어, 이 프렌은 공짜라고 보셔야 돼요. 그냥 예, 셧아웃 예상해 봅니다. 영 대 삼 언더. 자, 다음으로 이제 제 주 종목인 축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 번 세리에 A 피오렌티나 스페지아 경기입니다. 일단 일팔사 삼일오 삼사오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 홈승 약간 없어 보이, 없어 보입니다. 무패 배당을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핸디패 일 점 칠이 배당 적당해요. 핸디 배당 자체가 일 점 사오 배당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요 경기는, 어, 지금 햄무하고 무, 햄무하고 역배하고 이제 삼 점 사오 배당이 똑같아요. 이런 경우는 이제 무승부보다는 거의 영 대 일이거나 어, 일 대 영이거나 이런 식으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가실 분들은 이렇게 양방 치시면 좋고, 아니시면은 저는 어, 기본 배당 자체가 무패 배당이기 때문에 핸디패 추천하고, 언더는 이거는 언더로 보여집니다. 이 경, 언오바는 어, 구십 퍼센트 이상 확률로 언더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다음 경기 에레디비시 십삼 번 빌렘 대 위트레흐트 경기입니다. 어, 사 점 오, 삼팔공, 일오공 배당을 받았어요. 근데, 어, 여기 보시면은, 어, 원래는 기존에는 이렇게 갔었죠. 근데 이제 일오공 배당 봤을 때, 어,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이 점 오오 배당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오공, 이일이, 삼오공. 자, <coughs> 네, 그래서 저는 이 빌렘 위트레흐트 경기는, 어, 위트레흐트 승, 햄무, 어, 언오바는 약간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이게 언더, 언더 예상을 해봅니다. 영 대 일. 그래서 일 점 오 구간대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햄무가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 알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경기 십육 번 분데스리가 빌레펠트 대 볼프스부르크 경기입니다. 똑같은 배당을 받았죠. 위에랑 어, 일 점 오 구간을 받았어요. 근데 이제 여기 사칠공, 삼칠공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무승부 가능성이 있는데 일단은 <clears throat> 어, 이일육, 삼사공, 이오 이 배당은 프렌 이 점 오 배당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프렌 이 점 오, 어, 이일육 햄무 배당은 없는 배당이죠. 햄무 배당은 없는 배당이고 플러스 핸디 배당만 보, 보자면 어, 핸디 삼오공. 어, 이 경기는 저는 무승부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핸디패가 되겠죠. 아, 프렌 승이 되겠죠. 그래서 이 경기는, 어, 무승부, 프렌승, 언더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 십구 번 세리에이 칼리아리 대 토리노. 어, 쉽죠. 어, 이, 이, 삼, 사 배당이죠. 이렇게 짝짝짝을 받았어요. 어, 이 경기는 무승부 프렌승 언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이십이 번 울버햄턴 리즈 경기입니다. 일단 이구삼공오 배당을 받았어요. 지금 현재 배당으로 봤을 때는 홈승은 없습니다. 홈승 없어 보이고요. 삼팔오, 삼팔오 햄무 가능성도 없어 보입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현재 배당으로는 무승부가 가장 유력합니다. 현재 배당은. 그래서 나중에 배변이 이거는 예상이 되는데 무, 무승부나 이제 리즈 쪽으로 해서 어, 좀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좀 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 배당으로는 울버햄튼 승은 없고 무승부가 유력하고 언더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경기 이십오 번 라리가 어, 베티스 헤타페 경기입니다. 일팔팔 어, 사고 배당 쌍수를 받았어요. 그리고 배당 자체가 이팔오 삼칠오 이렇게 줬죠. 어, 무승부죠. 어, 무승부 헤타페 승리가 나오려면은 어, 무승부 구간대가 삼, 삼 구간대여야 돼요. 삼 구간대. 근데 이제 이팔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저는 어, 무승부 프렌 언더 요렇게, 아, 마이너스 핸디패 언더 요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이십팔 번 브레스트 리옹 경기입니다. 어, 이 경기는 지금 어, 일, 오구공에 사삼공 일삼사를 받았어요. 근데 지금 리옹이 원정에서 일 점 삼 구간대에 어땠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이사고요. 일 점 삼팔이고요. 어, 이건 이 배당 때 무승부 터진 거고요. 일 점 사삼이고요. 어, 이건 역배, 역배 났었고요. 일 점 사사, 일 점 오이, 일. 보통 이 배당에서 많이 터졌었네요. 이 배당이나 이제 원정에서 역배를 받았을 때 많이 터지고 일 점 삼 구간대에서는 거의 다 들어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브레스트 리옹 경기는 일단 이 경기는 리옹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어, 이 경기는 저는 햄무 영 대 일 정도 언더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이 점 이칠, 이 점 이칠에 일사일, 이 점 이칠이 있나요? 이 점 이칠은 없네요. 일사일 없고요. 이오, 일사이. 어... 일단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일반승의 햄무 언더, 어, 스코어는 영 대 일 정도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남은 경기는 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